허락된 하나님의 말씀 찾겠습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조금은 길지만 사십 절까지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사십 절까지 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사십 절은 큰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사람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꿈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들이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백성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네게 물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묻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하셨고, 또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는 선지자에게나 제사장에게나 백성에게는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벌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희는 서로 이웃과 형제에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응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하고, 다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 각 사람의 말이 자기에게 중벌이 되리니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함이니라 하고, 너는 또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무엇이라 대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사람을 보내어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는 이 말을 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온전히 잊어버리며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성읍을 내 앞에서 내버려 너희는 영원한 치욕과 잊지 못할 영구한 수치를 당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꿩이란 동물을 잘 아십니까? 그러면 꿩을 드셔보셨습니까? 저도 어린 시절부터 어른들을 통하여서 꿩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과거 시골에 어, 이렇게 꿩을 잡아서 드신 어른들의 이 목격담과 경험을 토, 토대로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 이 꿩이란 고기가 맛있다고 하는데 이 꿩을 잡는 과정이 재미있더라고요. 이 꿩이 어, 사냥꾼 뭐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피해서 도망하는데 쏜살같이 도망하는 그 속도 때문에 혼자는 도저히 못 잡고 많은 사람들이 필요한데 한쪽으로 몰아서 잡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꿩이 어느 곳에 몰렸을 때는 너무나 신기하게도 또 어리석게도 수풀에 고개를 쳐박고 있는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잡기 쉽다. 그래서 꿩고기를 먹었는데 맛있더라, 이런 어른들의 목격담과 경험담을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경험해보지 못해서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이 경험이 그와 같더라고요. 꿩이란 동물이 겉으로 보면 아름다워 보이기도 하고 너무 빨라서 우리가 잡지 못하는 그런 동물과 같아 보이지만 결국은 구석에 몰리니까 어떻게 해요? 수풀에 머리를 싸매고 자기는 숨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결국은 잡혀버리잖아요. 사람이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 닮아, 닮게 하셔서 이 빚으셔서 만드셨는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한 채 자기 스스로 하나님처럼 살아보려고 하다 보니까 어리석은 삶의 결과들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전쟁이 일어나기도 하고 땅이 저주를 받아서 탐욕스럽게 이 세상이 변화되게 하기도 하고, 이런 놀라운 결과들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 어리석은 인간의 행위 때문에, 행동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왕인 것처럼 행세하는 모습이 꼭 꿩과 같습니다. 꼭 내가 숨을 수 있을 때 숨고 내가 생각한 대로 하면 모든 것이 잘 된다고 생각하는 그와 같은 모습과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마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을 따라 살지 못하고 인간의 정욕 따라서 살게 되면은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보다는 이 세상을 쫓아가면서 꿩과 같이 타락한 인간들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과 같이 어리석은 그런 삶의 결과, 행동의 결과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은 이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사십 절까지 길게 읽으신 본문은 이십일 장부터 시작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은 리더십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저주를 선포하시는 대목의 끝자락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 기억하실 거예요. 시드기야 왕부터 시작해서 연대순은 아닙니다. 연대순대로 하자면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리고 시드기야 이렇게 가야 되는데 시드기야를, 시드기야부터 책망을 하시고 심판의 저주를 퍼부으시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오늘 본문, 어제 본문부터 아니 이십삼 장 일 절부터 보면은 그 외에 그 왕들을 목자로 묘사할 뿐만 아니라 그 목자들을 옆에서 잘못된 길로 인도했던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책망과 저주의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이 거짓 선지자는 예레미야들, 예레미야와는 달리 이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우리 다윗에게 약속해 주셨던 것과 같이 우리가 조금 힘들더라도 금방 나아지게 하실 것이다. 심판이란 건 우리 민족에게 해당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해당하지 않는다. 우리는 잘하고 있다. 이런 식의 잘못된 예언을 선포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일 절부터 쭉 심판의 메시지 책망을 하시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이 거짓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꼬집으시는데, 그들의 잘못된 생각과 예언을 꼬집으시는데 이십삼 절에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 또 먼 데 있는 하나님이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인간의 제한된 생각과 인간의 제한된 사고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계획을 가둬두는 것을 꼬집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때 당시에 사람들은 바알 신도 만들고 아세라 신도 만들고, 그래서 자신들이 생각할 때 신이 있다면 이런 능력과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돼 라는 마음으로 우상을 만들어서 잘못된 길을 백성들에게 가르쳐줬던 그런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 하나님의 거짓 선지자들, 하나님을 믿는다고 착각하는 거짓 선지자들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마치 자신들의 세계에 가둘 수 있는 것처럼 가까이 있다고 여기는 것이 이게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친밀한, 하나님과 인격적인 친밀함을 의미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마치 자신들의 생각 속에 가둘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것을 꼬집는 말씀이에요.
참 먼 데 있는 하나님이 아니냐라는 말씀은 하나님은 그렇게 당신들의 생각에 갇혀지고 제한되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들어오셨다가도 나가셔서 초월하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아니냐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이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 그, 사, 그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고, 때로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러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꿩처럼 어느 곳에 내가 이렇게 생각하면 잘 이루어지겠지, 내가 이렇게 믿기만 하면 잘 되겠지, 내가 이렇게 믿는 바대로 잘 설명하면 왕과 유대 민족들이 나를 잘 믿어주고 나를 존경하고 그리고 모든 삶이 우리의 이스라엘의 삶이 잘 평안하게 되겠지, 이런 말과 같아요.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이 어리석고 사악한 거짓 예언자들, 선지자들을 아주 엄하게 꾸짖고 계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십오 절 보니까 꿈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마 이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들이 자신들이 꿈을 꾸었다고 꿈을 토대로 기초해서 하나님의 거짓, 하나님의 그 계획을 거짓되게 이 선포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그들을 고발하세요. 이십육 절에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인가? 자신들의 바람과 소망을 마치 하나님의 예언인 것 마냥 하는 거예요. 이 간교한 마음이 그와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실수할 수 있는 것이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고 하면서 정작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우리의 입술의 고백들은 무엇이에요? 전부 다 내가 이루길 원하는 것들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순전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서 내 삶이 변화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것이 마치 기독교 신앙의 참된 모습인 것처럼 착각하면서 자기 신앙도 해칠 뿐만 아니라 자기 가정의 자녀들에게도 잘못된 신앙의 모범을 보여, 보이고, 그리고 나아가서 자신이 사는 이 세상 속에서 이방 신들을 믿는 사람들과 똑같은 미신적인 신앙으로 사람들에게 똑같이 보여지는 거예요. 말 그대로 우리 역시 거짓 예언자, 거짓 크리스천, 거짓 선지자와 같은 삶의 모습을 충분히 보일 수 있단 말입니다. 우리 마음의 무엇이, 우리 마음의 동기와 소망이 무엇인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발하세요. 그 마음에 간교한 것으로 예언하지 말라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이십팔 절 말씀 보시면은 이런 말씀을 또 하시는데 이 말씀 중요하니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여기 대조적으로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말씀, 꿈을 꾼 선지자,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 마음에 자기의 소망만을 이루기 원해서 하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선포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그렇게 살라, 그대로 꿈을 말하라 라고 하시면서 내 말을 받은 자, 예레미야와 같이, 이사야와 같이, 에스겔과 같이 내 말을 받은 참된 선지자는 성실함, 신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예레미야, 이사야, 에스겔 선지자 같은 사람들은요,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 때 형통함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심판, 저주, 책망의 메시지를 하니까 억울한 일을 당하고 죽게 되기까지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에요. 성실함으로 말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십구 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거짓 예언자, 선지자들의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선포되는 내용을 들어보세요. 전부 다 사람 중심, 인간 중심, 자기 중심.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을 이루게 하실 것이라는 그 내용만 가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런 인간의 생각, 그런 마음을 완전히 깨부셔버리는, 부숴버리는 방망이와 같고 불과 같은 말씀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삼십 절 말씀도 보시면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 이들을 내가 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 줄 아세요? 서로 자기 말들을 도둑질해요. 이게 자기 기만입니다. 자기들 서로를 기만하는 것입니다. 누가 거짓 정보를 흘리면 그 거짓 정보는 금방 퍼져서 어느 순간 진리가 되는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사는, 현대를 사는 우리들도 방송이나 여러 뉴스를 통해서 이런 일들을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예, 누가 거짓 정보를 어떤 방식으로 하든지 중요한 것은 그게 순식간이라는 거예요. 삽시간에 그 일들이 전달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명의 거짓 예언자가 자기 마음에 감동이 있다고 마치 하나님의 뜻인 양 예언을 하면 사람들이 거기에 호응을 하게 되고, 호응한 사람들 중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또 다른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거짓 예언이 계속 반복되고, 그렇게 사람들은 멸망의 길을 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 말씀 보시면은 이들에 대해서 미혹하게 하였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 말을 들으면 이 백성은 아무 유익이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삼 절로 넘어가시면 엄중한 말씀, 이 표현이 계속 등장합니다. 이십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절 구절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삼십삼 절부터는 엄중한 말씀이 계속 이 단어가 등장을 해요. 성지, 선지자나 제사장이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으면 삼십삼 절 하반절 보세요. 거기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묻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하셨고, 거짓 예언자들은 한 번도 선포한 적이 없는 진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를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말씀, 사람들은 절대로 듣고 싶지 않은 그 말씀, 그렇지만 엄중한 말씀을 계속 찾는다고 말하는 그 말씀, 내가 너희들을 반드시 버리리라. 그 집안까지, 삼십사 절에 보시면 그 사람과 집안까지 벌하리라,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삼십육 절에도 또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고 얘기하면서 사람의 거짓 예언이 자기에게 중벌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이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들의 그와 같은 말과 행동들로 인하여서 끼쳐지는 영향력, 이런 모든 과정과 결과가 하반절, 삼십육 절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함이니라 이렇게 고발하고 계십니다. 삼십팔 절에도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도다라고 하면서 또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시, 하시죠. 그러면서 삼십구 절 사십 절에 그 결과로 너희들은 그 거짓 예언을 했던 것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믿고 따라서 결과적으로는 수치를 당하고 욕을 당하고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짧게 간략하게 살펴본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몇 가지를 생각해 본다면, 먼저는 우리 인간의 연약함, 인간의 제한된 어리석음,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을 묵상할 때 우리 흔히 말하는 proof texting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어떤 말일까요? 내가 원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려는 그런 패턴을 의미합니다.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객관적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내가 원하는 것, 내 이익, 내 유익 이런 것들이 기준이 되어서 그것을 비추어 말씀을 보다 보니까 어떤 말씀이든지 나에게 유리하게 끌어오려고 하는 그런 모든 과정과 결과, 행위들은 proof texting이라고 말하며 그 모든 그렇게 쌓인 내 신앙의 진리는 다 거짓된 걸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와서 간구를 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 뜻을 구하는 것이 우리 주님의 명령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꾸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기도로 자꾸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이 역시 하나님께서 꾼 꿈을 말하라 라고 얘기하면서 성실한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 말하는 것을 우리가 잊고 그렇게 지내는 걸 수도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곰곰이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이 그와 같이 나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그렇게 믿고 살아가고 있다면 다른 것도 생각해 보셔야 돼요. 혹시 내가 내 스스로를 발견해 보지 못한다면 내 주변 사람들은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믿지 않는 사람들 역시 똑같은 패턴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지금 자연재해가 일어나고 인간의 과학 문명이 발달했다 하더라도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지혜로 도저히 해결할 수 있는 문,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합니다. 마치 꿩이 자기 머리를 쳐박고 이 세상은 다 끝났어, 나 혼자 살 수 있어, 이렇게 어리석게 믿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주변에 그와 같은 믿지 않는 사람들, 여러분들의 가족 중에도 하나님이 아닌데, 이거는 하나님의 진리에서 벗어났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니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라고 하면서 여전히 자기의 정욕 때문에 고집을 부리고 있는 이웃, 교회 식구들, 가족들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돌아보시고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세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와 같은 책망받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엄중한 말씀, 꿈을 꾼 것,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귀 기울이며 그 뜻을 선포하라, 그 뜻을 말씀하라, 그 뜻을 살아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성실한 마음으로 성실하게 말하라. 저와 여러분들, 사랑하는 우리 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맡기신 삶 가운데 엄중한 말씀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을 다스리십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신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겸손하게 순종하며 그 뜻을 살아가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 의지가 변하고 가정과 일터와 교회가 그와 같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엄중한 말씀이라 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 여전히 우리 역시 거짓된 예언자, 거짓된 선지자들과 같은 잘못된 신앙의 동기, 잘못된 신앙의 내용으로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 듣고 기도한다고 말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모습, 어리석은 모습 주님 앞에 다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책망받을 일이 있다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때 우리의 패턴과 우리의 내용, 우리의 말들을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말이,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우리가 이루길 원하는 것들로만 가득 차 있다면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묻기 원하는, 묻게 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지구촌교회 성도들의 각 가정을 축복합니다. 각 가정 안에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삶이 나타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지키시고 늘 평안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허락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각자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